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지금 보이는 배경화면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중간중간 구찌 로고들이 보이는데 제가 따로 발품 팔아서 구하거나 만든 이미지가 아니라 구찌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휴대폰 배경화면입니다. 구찌 어플을 통해서 제공되는 무료 이미지인데 감성 충만한 예쁜 이미지가 많아서 저도 왕창 다운로드 받았어요. 우선 앱스토어에서 구찌를 검색해서 어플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어플에 접속해서 홈에서 제일 아래로 쭉쭉 내려보면 월페이퍼라는 메뉴가 보여요. 비슷한 이미지끼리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는데요. 여기에서 원하는 이미지만 골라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도 되는 것 같으니까 종종 들어가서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전 이 꽃 이미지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종종 폰 배경화면을 바꾸면서 기분 전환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팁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꼭!